얘 개 아니야? 알먹튀?
ここで途切れていますね。
맞지? 와우. 와. 근데 여러분, 이 빵빵이가 못생겼나요?
その2するとい うこと でしょうか。
솔직히 예쁜 거 아니에요? 현실에서 이 정도 외모면은 바로 바로 연애 가능 외모 아닙니까?
リオレウスと一度準備をし。
아니, 이거 못생긴 건 아니잖아요, 빵빵이가. 아니, 그러니까 게임 치고 못생겼다는 거지. 솔직히 현실에서야 이 외모면은 연애 가능이지. 빵빵이 아니라 빡빡입니다. 빡빡이라 부르니까 좀 뭔가 짜치잖아. 그래서 그냥 빵빵이 합시다, 귀엽게. 리오레우스 사냥하기도 있네. 아, 미치겠다. 리오레우스는 난이도 어떻습니까, 여러분? 아, 내가 이 새 종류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아,
여기서는 두식이 말 잘 듣나요?
예, 너무 편해요, 이 자식. 두시게, 두시게, 두시게. 내다, 내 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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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모르나, 내 임마, 임마.
헐.
일로 와, 이 자식아. 야, 아, 뭐야, 독이야? 독은 언제 풀리죠? 안 풀리나요, 영원히? 해독제. 아하. 아씨. 이제 제대로 할게요. 몸풀기 끝났고. 야, 아. 아이씨. 야, 기절, 기절. 제발, 두시가, 아! 오, 진짜, 운이 왜 이렇게 없지? 아. 제발. 아, 얼마 못 박았다. 아, 이거 빨간색 스택 끝났다. 코팅 끝나가지고, 아. 오! 나 지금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우후! 오, 씨. 코팅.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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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오! 오! 야, 이러면 어떻게 돼? 리오레우스 공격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어, 잡았다고요? 어? 파도로 잡았어요? 야, 이거 잠깐만. 못 뛰어내리는데요? B? B. 오. 아니, 얘가 뉴비 절단기라고요? 아니, 도대체 이 몬헌의 뉴비 절단기는 도대체 언제 절단 당하는지. 뿔의 용은 모래바닥에. 이거 뉴비 절단기라고요? <laughs>
또 채팅창 근들갑 시작한다. 크크, 우리 행님 몬헌 재능충이라 뭐 디아블로몬 이거 만나자마자 초살이야 이것들아.
또 시작한다. 또 근들갑 시작한다.
행님 나무위키 찾아보니 디아블로몬 이 새끼 필살기는 카타스트로피 캐논이랍니다. 이것만 조심해보죠.
디지몬 아니야? 어? 오. 야, 근데 얘 돌인데요?
야, 왜 이렇게 커? 아이씨. 오. 뭐 계속 돌진만 쓰네. 꼬리치기, 꼬리치기, 돌진, 꼬리치기, 꼬리치기. 돌진. 얘 돌진 one tool이야. 오, 땅에 숨었어, 땅에 숨었어. 돌진이지 또. 뻔하지. 아니 근데 이딴 새끼 뿔을 두 개 부수라고요? 진짜 미션 극악이다. 또 돌진 뻔하지 뭐. 지겹다 지겨워. 아, 이제 역겹네. 아하, 나 얘 잡는 법 알았어. 이 새끼는 여러분 카운터입니다, 카운터. 어이, 와봐. 지금! 아하하! 준비!
와, 몇 번 맞대보지도 않고 벌써 상대를 알아버리네.
지금! 키야! 야, 한 거 아니야 방금? 왜 피가 깎이죠? 도망갔다. 아, 야, 아무것도 못했는데 나? 새끼야, 새끼야. 아! 오, 뭐야 이거? 부활도 해줘 얘? 아, 스트레스 받아. 오! 아니 얘는 뭔가 이 돌진을 막을 수 있는 스킬이 없는 이상은 태도로는 힘들어 보이는데?
몬쌤들 개 구라쳤네. 이게 무슨 뉴비 절단기예요.
아니 얘는
뉴비를 분쇄시켜 버리는구만.
뭔가 태도로는 잡기 힘들다랄까? 그런 느낌인데. 그렇지, 대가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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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씨발. 우와! 야, 이거 뭐? 태도는 무적이 간파뿐인가요? 일단 저때 방금 무적으로 무조건 해야 돼. 무적 못하면 망함. 어우, 씨발 진짜. 아! <laughs>
삭제해라 애송이.
자, 눈 감고 하늘에다 총을 쏘시면 편하죠요.
전 그런 족밥 새끼 아닙니다. 누누이 말하지만 저 세키로 깬 사람이에요. 엘든링 깬 사람입니다. 스텔라 블레이드 깬 사람이에요. 해방 라르고 깬 사람입니다.
그건 맞습니다.
카멘 하드 깬 사람입니다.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지금! 아니 씨 했잖아 방금 간파! 찌르기 간파! 아 씨발 나 진짜 좆됐다. 아! 아! 찌르기 지금! 아씨! 찌르기 어퍼컷 찌르기 어퍼컷 찌르기 어퍼컷 찌르기 어퍼컷 지금! 아씨! 아!
뉴비 절단기 인정해 안 해?
아니, 인정 안 해.
안 해?
안 해.
자존심만 센 돼지.
이 새끼 공략법 알았어. 거리 벌리면 손해야. 지금! 음폭탄. 음폭탄 뭐야 이거? 왜 안 먹혀? 아!
귀에다 쏴야 효과가 있죠 행님.
여러분, 그럼 그것만 알려주세요. 음폭탄 어떻게 쓰는데요? 아, 땅에 들어갔을 때 그냥 바닥에 쏘면 글로 튀어나와?
저 새끼가
오케이. 얘는 사이드 무빙만 하면 돼. 음폭탄! 점프! 아이씨! 음폭탄! 어우! 아! <laughs> 나한테 온다, 나한테 온다, 이거 나한테 온다, 이거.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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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아!
이야, 형님 머리에 매달려서 음폭 있는 게 너무 멋집니다, 형님.
아, 씨발, 이 콤보가 너무 깝다, 까태. 나 이거 죽었다, 이거. 바로 튀어나오겠다, 이거.
음폭탄과 섬광탄은 전탄 발사 피.
요, 나 아니었어, 나 아니었어. 고맙다, 두시가.
그래도 아닙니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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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우후! 우후! 노노노노노노노! 우!
이거 부식이 vs 디아블로스죠?
우후! 야, 뿔 하나 부쉈어! 옆으로, 옆으로. 우후! 온다, 온다, 온다. 우! 칼 집어넣고. 뛰어! 우후! 물약! 아, 제발! 야야, 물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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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약. 들어갔다, 들어갔다. 나한테 온다, 나한테 온다, 나한테 온다. 물약 괜히 먹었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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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아! 대가리. 슛! 야, 뿔 둘 다 깼어! 뿔 둘 다 깼어! 일단 미션 완료! 자, 이쪽에서 이제 여기서 섬광 날개벌레 나한테 올 때쯤. 야, 와봐, 새끼야. 섬광 날개벌레 발사. 지금. 푹! 투구! 깨기! 투구! 깨기! 제발. 나이스! 아, 별거 없네.
あいぼ古代竜神さんが生態系を制した者と話がしたいと。
아, 나. 3트 했네, 3트. 두 시기가 다 했다뇨. 지금 얘는 똥꼬딜만 하면 돼. 별거 없어. 돌진 one tool이야, 임마.
제법이시네요, 형님. 하지만 이 녀석은 physical one tool의 패턴이 단순한 말 그대로 뉴비에게만 벽인 녀석입니다. 하지만 이후에 나올 놈들은 만만치 않을 겁니다.
<laughs> 아, 예.
특히 그 녀석들은.
뭐든 나오세요, 진짜. 제발 한 10트 이상 하는 난이도 있었으면 좋겠네요. 너무 이거 뭐 3트 안에 다 잡아버리니까. 예.
그레이트 회복약. 야야야, 뒤에 뭐 있다. 뒤에 센 놈 있다. 둘이 싸워라. 야, 둘이 좀 싸워봐라. 니 도망가나? 쫄보 새끼야. 둘이 맞짱 한번 떠라. 떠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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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라. 도망가냐? 아, 포케포케 족밥 새끼. 싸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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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운다. 오! 이 새끼가 야, 처리해 처리해. 둘이 싸워. 난 아니야. 그래, 좀 패. 참교육. 또 도망간다 또. 인생이 도망이네. 인생이 도망이야 이 새끼는. 지금 메인캐 뭐냐고요? 리오레이아 이거 하기. 흔적 찾기. 죽었어? 아이, 젖밥이네. 야, 아니 임무가 리오레이아의 흔적을 찾기잖아. 그게 근데 돌아다니면 바닥에 있는 거 죽는 거 아닙니까? 그거 하는 거잖아. 치즈 미션이 있네요. 봅시다. 앉아 발도 기인베기 성공시키기. 아니, 내가 이거 성공의 조건을 모르겠어요. 이거 성공하면 어떻게 되는데요? 성공하면 코팅이 안 깎인다. 오, 얘 또 왔어. 쟤. 오! 야, 쟤 뭔데?
저 새끼 오는 조건이 있습니다. 헌터가 다른 몬스터랑 전투를 시작하면 맵 어디서든 바로 날아옵니다.
진짜 귀찮은 새끼네. 지금! 지금! 안 깎였다. 야, 방금 안 깎인 거 아님? 이거 성공한 거 아니야? 맞지? 성공했지? 아, 이거 일단 미션 성공. 아! 아, 저거 진짜! 아! 아니, 아니, 근데 이거는 말이 안 됩니다, 여러분. 전투 중에 갑자기 날라와서 뒤치기 하는 새끼가 어딨어요? 이거 일부러 억까네. 게임 자체가 잘못 만들었네. 플레이 타임 늘리려고.
リオレイアのアシュ。
리오레이아 아종. 아종이 뭐야? 아씨. 아.
개뿔의 정령비 사명비 같은 놈들.
진화 버전이네. 리오레이라 진화 버전이네. 변종 진화 버전. 근데 여러분, 이런 말 하면 조금 이제 몬스터헌터 좋아하시는 분들이 섭섭할지 모르겠는데 좀 이제 똑같은 거 돌려막기 한다랄까? 그래? 아, 맞아? <laughs> 인정하는구만. 아, 오케이.
피하고. 아! 나 중독, 나 중독, 나 이거 죽어, 나 죽어 이러다가. 어! 어? 예. 어! 아이씨. 자, 투구깨기 가야 돼. 아니, 꼬리치기 하지 마. 아니, 꼬리치기 하지 말라고. 제발. 투구깨기. 아니, 씨, 야, 눈뽕, 이 자식아. 저 자식 진짜 저. 투구! 깨기! 발사! 뿡! 아, 씨. 아니, 임마 진짜 중독 개빡치네. 아, 씨. 망했다. 이제 물약 음식 끝났다, 이제. 아, 씨. 아!
루.
장비를 좀 맞춰볼까요? 여기서부터는 이제 첫 번째 벽인가요? 갈아타죠.
형님, 그냥 수비대 장비 만들어서 끼십시다.
수비대 하면은 저보고 자꾸 사람들이 하남자라 해가지고 수비대는 지금 못 낍니다. 그리고 저는 여러분 게임 쉽게 하는 게 싫어요. 쉽게 하면 재미가 없거든.
행님 무기랑 방어구 몇 강이십니까?
저요? 영강요. 무기 강화도 있나요? 방어구 강화 체감 좆됩니다. 알겠습니다. 이번에도 뒤지면 강화하겠습니다. 아, 미치겠네. 너무 아픈데? 진짜? 오, 오! 아! 제발. 도망갔나? 진짜 도저히 못 깨겠다. 얘 진짜 너무 어렵다. 진짜 첫 번째 벽이다 진짜로. 나 이때까지 진짜 몬헌 다 족밥이라 했는데 얘는 좀 어려운데? 아니 두 방에 죽잖아, 두 방에. 그 전까지는 약간 맞아도 버틸만 했거든요. 얘는 너무 세요, 한 방 한 방에. 이봐, 데미지 봐. 아, 미친 새끼. 아, 미쳐버리겠다. 아, 좀 그만 돌진해 임마. 이럴 땐 다시 하는 게 맞지. 어차피 이거 지금 음식 후진 음식 먹을 바에 다시 하는 게 맞잖아. 아니 뭔 레이아한테 병 느끼노? 레이아가 아니에요. 레이아 아종이에요, 아종.
행님 너무.
강화를 좀 합시다. 딱 뉴비가 여기서 이제 강화의 필요성과 장비의 필요성을 깨닫게 될 것 같네요. 그 전까지는 잘 패오다가 이놈이 보통 놈이 아니네. 지금 내가 이거잖아. 폭염주머니랑 만악용의 어금니 플러스가 있으면은 한 번 더 강화가 되네. 방어구는요. 갑옥으로 방어구 강화할 수 있네요. 근데 갑옥 이거 어디서 구하는 건데요? 이거 아까운 거 아니야? 나 16개랑 32개밖에 없는데 이거 함부로 쓰면 안 될 것 같은데요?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한번 강화할게요. 아, 이거 파밍을 열심히 해야겠네.
아, 이거 왜 반격 안 되는데? 완벽하게 눌렀는데 방금. 찌르고 깜빡배기. 아! 와, 진짜 할 맛 존나 안 난다 진짜. 아, 좀 돌진 좀 그만 좀 해 이제. 깜파! 깜파! 아씨, 도망갔다. 아, 나 풀 스택인데. 아씨. 야, 진짜 이제는 간파 필수네. 이게 지금 때려서 코팅을 쌓을 생각하면 안 되는 것 같은데 얘는? 눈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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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야. 투구 깨기. 두루루루 투구 깨기. 아, 씨봉생기. 기절 기절. 나 기절 나 기절 나 기절 나 기절 나 기절. 해독 중 해독 중 해독 중. 아니 해독 중 씨. 야이씨. 자, 일단 이 녀석은 제가 9시에 아이템 사러 가야 돼가지고 추후에 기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 벌써부터 못하겠다 진짜. 이걸 도대체 어떻게 잡으라는 거야. 살려. 부활해 부활해. 아우 씨. 까봐. 야, 물약 7개 먹었다. 이거 맞습니까? 깜파! 아, 자신이 없다. 깰 자신이 없다.
비슷한 다른 게임 할 때는 회피도 하시면서 잘했던 것 같은데.
자, 이 몬스터 헌터는요, 이 회피가 판정이 개쓰레기입니다. 그래서 회피로 피하는 사람들은 약간 말도 안 되는 거고, 이 패링기 이제 막기를 써야 되는데 막기가 쉽지 않아요. 지금!
원래 몬스터들 자주 도망가지 않나요?
지금!
왜 도망을 안 가지?
지금! 아, 씨발!
독버그인가?
아, 씨발. 존나 못하겠.
꼬리를 절단해버리면 진저리 치는 독댐 안 들어옵니다. 크크.
아니, 꼬리도 여러분, 꼬리도 이 새끼 꼬리가 아시죠? 약간 여기 돼 있으면 여기는 또 튕겨져 나와. 이 구간은. 그럼 어떻게 때리냐면 옆에 사이드에 서가지고 이렇게 베어야 돼. 존나 짜증나. 꼬리도 위치 잡기가. 자, 가자마자 발광 한번 조지자. 형광 짠! 꼬리 꼬리 꼬리.
아, 이 씨발. 투구 깨기.
못 맞췄지롱.
와, 이건 진짜 억까다. 오케이, 너 좋았어. 치치야크. 지금 꼬리. 나이스, 꼬리 잘렸어. 투구 깨기. 지금 투구 깨기. 아니, 아 진짜. 어? 야, 내려와봐. 내가 올라갈게. 그러면 기다려. 너 내려올 거임? 어? 그럼 나 올라갈게. 올라와봐. 어, 나 다시 내려옴. Sorry, sorry, sorry. 다시 올라감. 기다려, 기다려. 수리하고 있을게. 올라오센. 찹, 찹. 제발 3stack. 오케이. 오, 오, 우후, 우. 투구 깨기. 나이스!
体力の足が。早く総司令に報告しましょう。
완전 멋있게 멋있게 잡았다. 아, 살짝 벽이었는데 결국 깼네.
형님은 그건 벽도 아닙니다. 진짜 벽은 아직 오지도 않았습니다.
오케이, 나도 할만했어, 할만했어.